안녕하세요. 저는 정림 대표 정영숙입니다. 저는 한 25년 전부터 그 약이 되는 밥상이 뭘까? 정말 우리가 인간이 원하는 밥상, 그리고 몸이 원하는 밥상을 고민하면서 이 정림 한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25년 전에 이걸 시작할 때 정말 우리 한국의 장맛이 어디로 갈 건가? 20년 후에 우리의 음식의 정체가 정말 살아있을까 남아있을까? 이 맛과 이 우리의 전통을 누군가는 이어가야 되고, 또 이것을 우리는 우리 후대에게, 아이들에게 정말 이 맛을 잊지 않게 이어갈 수 있는 게 뭘까 해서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자연으로 양념을 만들고 자연으로 단맛을 내고 자연으로 발효시켜서 그 양념을 지금까지 모든 양념에 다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학 조미료는 일체 쓰지를 않습니다. 식초 하나까지도 제가 산야초를 발효시켜서 만들고, 지금 밥상에 올리는 된장, 고추장, 간장은 전부 다 5년 이상을 숙성시키지 않으면 양념으로 쓸 수가 없고 쓰지도 않습니다. 이 밥상 전체를 다 추천하고 싶어요. 정말 어느 것 하나 정성이 들어가지 않은 음식이 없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여름 보양식품으로서 정말 이렇게 버섯 탕수육을 제가 권하고 싶어요. 20가지가 넘는 우리 약재를 가지고 이제 몸을 보하고 더위를 없애고, 또 몸이 찬 사람은 덥게 하면서 또 너무 열이 많은 사람은 열을 적게 하는, 아주 그걸 갖다가 잘 균형을 맞춘 음식 중에 하나가 버섯 탕수입니다. 그래서 이 갖가지 버섯을 가지고 이렇게 탕을 만들었고, 또 이제 오곡조충이라 하면 기운이 떨어진 분들에게 기운을 도와줄 수 있는 곡식으로서 단맛을 낸 유일한 한국의 유일한 우리 전통식 음식 중에 하나죠. 그걸 같이 곁들여서 아마 굉장히 권하고 싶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집에 가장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게 아마 계속 추가 주문을 받는 게 바로 이게 산야초 약초 무침입니다. 이제 계절에 나오는 그 계절마다 나오는 산야초, 이제 그 열 몇 가지, 스무 몇 가지가 되겠죠. 이걸 이제 100가지 약초를 발효시킨 효소에다가 이제 그 야생에서 나오는 그 열매를 가지고 식초를 만들어서 견과류를 갈아놓은 이제 산야초 무침, 이게 굉장히 인기가 있고요. 특히나 이제 저희 집에는 채식 위주로 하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이거는 콩으로 만든 불고기예요. 콩으로 만든 불고기에다가 이제 우리 효소에다가 발효시킨 이제 장아찌에다가 삼을 사서 드실 수 있도록 제가 젓가락이 있으면 같이 사서 이렇게 입에 넣어드리고 싶은데 <laughs> 굉장히 맛있게 잘 드세요. 이거는 짜지 않으면서 간이 아주 적당하게 잘 되어 있어요. 육류는 궁합이 합이 맞는 게 고추장입니다. 우리가 고추장을 왜 육류와 같이 먹느냐면은 보통 보면은 고추장 다이어트를 많이 해요. 지방을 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류를 드실 때 고추장과 같이 양념을 하면은 지방을 분해하고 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을 축적시키는 걸 방지하면서, 그래서 이제 또 여름에 보양식품으로 이제 이렇게 부추를 같이 곁들이게 되면은 몸이 찬 사람에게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가 더딘 사람에게 소화를 도와줄 수 있는 부추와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음식을 먹게 했습니다. 특히 이제 여름 보양식품으로 이건 사계절 다 이렇게 누구나 드셔도 되는 보양식품이다. 원래 우리가 몸이 좀 허약하고 어른들에게 몸이 이제 이렇게 좀 회복할 수 있는 뭐 음식이 없을까 할 때 우리가 전복죽을 끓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전복을 이제 우리 효소 간장에다가 이렇게 졸여서 아주 맛깔스럽게 이렇게 전복 이렇게 졸여냈습니다. 이것도 아주 맛있어요. 우리 인간도 자연입니다. 우리 단군 역사에 보면은 인간의 평균 수명이 125세 내지 130을 산다고 했는데 왜 우리는 백수를 못 누릴까? 이게 바로 우리가 먹거리에서 좌우되지 않을까 싶어요. 가장 우리가 중요한 문화 중에서 음식 문화인데 인간을 생명을 이어가는 근본을 우리는 지금 저버리고 살기 때문에 그냥 배만 부르면 되는 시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앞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거, 우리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었던 걸 이제는 몸이 원하는 음식 쪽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자연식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